흑염소진액, 정말 몸에 좋을까요? 전통적으로 보양식으로 알려져 있지만 과학적으로도 몇 가지 효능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첫째, 기력 회복과 체력 보강. 흑염소에는 단백질, 철분, 아연이 풍부해서 병후 회복이나 피로 누적 시 에너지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농촌진흥청 자료에서도 체력 면역 개선 효과가 보고됐습니다. 둘째, 면역력 강화. 흑염소에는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 E와 셀레늄이 들어있어서 체내 염증을 줄이고 면역세포 기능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셋째, 혈액순환 개선. 흑염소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손발이 차거나 순환이 잘 안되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특히 혈중 산소 공급을 돕고 피로감 완화에 도움이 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넷째, 뼈 건강 보조. 실험 연구에서 흑염소 추출물이 조골세포를 활성화하고 파골세포를 억제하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칼슘과 인이 풍부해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째, 피부와 노화 방지. 항산화 성분이 활성산소를 줄여 세포 손상과 노화 억제에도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단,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몸에 열이 많은 분이나 혈압이 높은 분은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될 수 있고 한 번에 많이 마시면 속이 더부룩할 수 있습니다. 하루 한 포 또는 한 잔 정도 식후 섭취가 가장 적당합니다. 제품을 고를 때는 원재료 함량, 첨가물, 당분 여부를 꼭 확인하세요. 특히 국내산 흑염소 100% 또는 무첨가 진액형을 권장드립니다. 흑염소진액, 적당히 꾸준히 마시면 기력 회복과 면역 건강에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화면 두 번 톡톡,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시니어의 삶에 필요한 정보를 전합니다. 시니어인뷰연구소.